넷플릭스가 만든 음식 다큐멘터리 셰프의 테이블을 통해 더욱 유명해진 정관스님의 음식 철학은 마음이 식재료와 춤추게 하라인데요. 한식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끄는 이유는 단순히 한류 문화의 편승에서만은 아닙니다. 한식에 담긴 철학과 진심이 전 세계인들에게 통했기 때문인데요. 정관스님의 음식에 대한 철학처럼 한국의 음식에서는 단순히 음식을 먹고 맛있어, 맛없어, 아 배불러가 끝이 아니라 음식을 먹고 마음이 편해지고 마음으로 느끼는 맛이 있습니다. 그러나 정관스님의 철학과는 반대로 마음이 식재료와 춤추는 것이 아닌 몸이 식재료와 춤추는 나라가 있죠. 어느덧 선진국보다는 성진국이 더 잘 어울리는 일본의 음식 이야기입니다. 성진국답게 음식에서도 성적인 요소가 갈수록 다분해지는데요. 일식은 한식만큼이나 세계에 주목받은 적이 있습니다. 일식은 깔끔하고 고급스럽다는 느낌으로 포장이 되어 있죠. 그러나 이제는 일본의 여러 음식 문화에서 그런 느낌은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뇨타이모리는 여성의 신체를 쟁반 삼아 회, 초밥, 과일 등을 올려놓고 먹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먹을 때마다 차츰 음식 밑에 감춰진 피부가 드러나며 결국 회 등 음식을 다 먹으면 완전히 여성의 몸이 다 드러나는 상태가 됩니다. 또한 일본 예능에서는 매운 음식을 먹고 맵다고 인정하면 옷을 벗는 게임을 공공연하게 하기도 하죠. 아무리 일본이 성진국이라는 비난을 받고 있어도 이렇게까지 음식으로 장난을 하는 문화는 없었는데 말이죠. 그렇지만 더 경악할 만한 일본의 음식 문화가 있었는데요. 일본에서 한참 음식으로 장난치는 동영상을 찍어 올리는 것이 유행인 적이 있었습니다. 일명 바가타라고 하여 바보 동영상을 찍어 올리는 것이었는데요. 음식 식재료를 함부로 다루는 영상들이었죠. 점점 유행처럼 번지더니 도를 넘는 경우가 많아져 사회 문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일본 전국적으로 체인점을 500여 개 가지고 있는 스시가게에서 한 요리사가 생선을 막 손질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갑자기 손질하던 생선을 옆에 있던 쓰레기통에 휙 던져버리더니 쓰레기통에서 다시 그 생선을 꺼내 손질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한 직원이 이 영상을 SNS에 올렸고 파장을 불러일으킨 것이죠. 위생적이지 못할 뿐더러 음식의 식재료로 장난을 치고 그것을 공공연하게 SNS에 올려 웃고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놀이문화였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는데요. 또 다른 영상에서는 식재료를 다듬던 요리사가 그 식재료를 가게 바닥에 막 문지르고 다시 요리에 사용하는 모습이 담긴 동영상도 있었으며 국자에 침을 뱉고 그 국자를 냄비에 넣고 국을 끓이는 경악을 금치 못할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워낙 유명한 스시 체인점이라 한국인들도 일본 관광 시 많이 찾았던 곳이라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안전성이 보장되지 않은 후쿠시마산 농산물의 생산을 막지도 않고 정상적인 실재료에 몰래 집어넣어 국가주도로 판촉을 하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렇다 보니 지난 도쿄올림픽에서는 손도 안 댄 도시락들이 매일 수천 개씩 버려지는 사태도 생겼습니다.
준비된 도시락을 먹는 사람이 없어 포장이 벗겨진 수천 개의 도시락은 그대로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졌다고 하죠. 일본은 음식 본연의 맛을 담는 것이 드물어지고 음식을 수단으로 이용하여 성적으로 연관시키거나 식재료로 장난을 하고 안전하지 않은 식재료를 쓰는 일들이 빈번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에 반해 비움의 철학을 통해 사찰 음식의 세계화에 앞장서고 있는 정관 스님의 이야기를 더 해볼까 하는데요. 사찰 음식의 대가라고 손꼽히는 정관 스님은 유명 셰프들 사이에서 우주 대스타, 셰프들의 BTS로 통한다고 합니다. 2017년 넷플릭스 인기 프로그램 셰프의 테이블의 다큐멘터리로 더욱 인기를 얻었는데요. 한국의 음식을 세계에 알리는 데 기여한 요리 다큐멘터리입니다. 그의 일상, 음식 만드는 과정 등이 상세하게 소개됐습니다. 정관 스님이 만드는 정성스런 음식도 음식이지만 한식에 대한 철학이 남달랐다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는데요. 사찰 음식이라고 하면 자연에서 자란 재료들로 이루어진 건강한 음식의 이미지가 형성되어 있죠. 그런데 이건 외국인들에게는 더 신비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비춰지는 듯합니다. 화학비료 없이 직접 재배한 농산물은 숲과 경계가 모호한 텃밭에서 그의 손길에 정성스럽게 정해진 규격 없이 길러진다고 하는데요. 벌레가 먹은 이파리도 있는 그대로 완벽하다는 듯 바라보는 정관 스님만의 시선에 자연은 통제가 필요 없는 조화와 공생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죠. 방송 이후 미국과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등 세계 각지의 미식가들 그리고 음식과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정관 스님의 음식을 배우고자 주말마다 20에서 30명 이상씩 백양사 천지암에 찾아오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멀리 이집트, 포르투갈 등 세계 구석구석에서 찾아오고 있다고 합니다. 해외에서 한국 음식을 대표하는 인물이 되었죠. 벨기에 출신 게르트드 만젤리르, 호주 출신 조지프 리저우드, 아르헨티나 출신 아구스틴 발비, 홍콩의 비키챙 등 해외 유명 레스토랑 셰프들이 어느 날 한자리에 모여 천진암을 찾았는데요. 이들이 천진암을 찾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다름 아니라 정관 스님과 김장을 담그기 위해서였습니다. 김치를 배워가기 위해 김장철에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이들과 함께 김장 담그기에 참여한 기자에 따르면 모두 자비로 한국으로 날아와 무슨 소풍이나 기념일을 앞둔 이들처럼 설레는 마음으로 천진암에 김장 담그러 왔다며 웃으며 어린아이들처럼 좋아했다고 하는데요. 절인 배추를 만드는 과정부터 왜 김장김치를 해왔는지, 왜 숙성을 하는지 등 김장을 담으면서 그 과정 속에 녹아들어 있는 한국인들의 지혜, 김치에 담긴 철학 등을 배우고자 외국인 셰프들은 귀를 쫑긋하고 수첩에 일일이 적는가 하며 열심히였다고 전해집니다.
일본 오사카에 있는 미쉐린 가이드 2스타 레스토랑 라심의 다케다 셰프는 강 셰프와 두 번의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한 적이 있는데 이때 정관스님을 알게 됐다. 발효 음식 비법, 자연과의 조화를 추구하는 요리에 대해 배워보고자 매번 김장할 때마다 찾아오게 됐다고 소개했습니다. 그의 음식을 먹어보기 위해서나 배우러 오는 사람들에게 정관스님은 텃밭에 나가 아무거나 뜯어오라고 시키거나 식재료들을 다듬고 씻는 일부터 시킨다고 하는데요. 또한 잡초를 뽑고 설거지도 시킨다고 합니다. 미쉐린 가이드 3스타 레스토랑 셰프도 헐리우드 여배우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정관스님은 그를 찾은 손님들을 그냥 텃밭으로 데리고 나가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다 뜯어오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건 언제 먹을 수 있고 어떻게 먹는지 알려주는데요. 그들이 뜯어온 재료를 보고 요리할 음식을 정해 당신은 이걸 해라, 나는 이걸 하겠다는 식으로 요리 파트를 나눠 맡깁니다. 그러면서 함께 만들어 먹습니다. 함께 만들어 먹은 후 음식 명상을 한다고 하는데요. 음식이 내 몸과 마음에 어떻게 흐르는지 바라보는 것이 음식 명상이라고 하는데요. 정관 스님의 음식에 치유의 의미를 담은 것입니다. 우리나라 영화 옥자에 출연하기도 했던 헐리우드의 유명 여배우 릴리 콜린스도 영화 촬영차 한국에 왔다가 정관 스님의 사찰에 들러 한식을 맛보았는데요. 상추를 씻고 김치를 만드는 모습을 SNS에 올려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영화 촬영을 마치고 미국으로 돌아가서도 한국이 그립다며 SNS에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릴리 콜린스는 SNS에 사찰에서 직접 음식을 만들고 먹으며 참여하고 식사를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그것을 섭취하는 것만큼 중요하다. 특히 주 성분은 사랑일 때 더욱 그렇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육류를 먹지 않고 거식증을 앓기도 했던 릴리 콜린스에게 정관 스님의 음식은 사랑이 담긴 위로였던 것이었습니다. 정관 스님을 가장 먼저 찾아왔던 외국 셰프는 에릭 리퍼트였다고 하는데요. 미슐랭 3스타, 미국 뉴욕의 스타 셰프입니다. 이미 세계의 입맛을 사로잡은 르베르나르댕 레스토랑의 유명 셰프입니다. 뉴욕타임스의 요리평론가 프란 브루니는 에릭 리퍼트 셰프에게 완벽하고 섬세하게 준비된 최고의 요리사라는 찬사를 보내기도 했는데요. 이미 많은 매체에서 미국 최고의 레스토랑, 뉴욕 최고의 요리, 올해의 뛰어난 레스토랑, 뉴욕 최고의 셰프 등 다수의 상으로 그 실력을 여러 차례 인증받았다고 하죠. 이러한 유명 셰프가 정관 스님에게 한국의 음식을 배우기 위해 다녀갔던 것이었습니다. 정관 스님의 요리에 크게 감동해 그를 뉴욕으로 초청했다고 하는데요. 그 자리에 뉴욕타임스 음식 담당 기자 제프 고디너가 정관 스님의 음식을 먹자마자 한국에 가야겠다고 결심했다고 하죠. 그러고는 천진암에 4박 5일 머물다 돌아가 기사의 세계에서 가장 진귀한 요리를 먹으려면 뉴욕이나 덴마크가 아니라 천진암으로 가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정관 스님의 사찰 음식을 세계에서 가장 진귀한 음식이라 극찬하며 철학자 셰프로 호평받고 있습니다. 정관 스님은 음식에 있어 화려하게 표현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들판에 나는 풀까지도 식재료로 소중히 다루며 음식을 통해 마음을 춤추게 하면 자연스럽게 사람의 몸도 편해진다고 보았죠. 이러한 정관스님의 음식 명상을 경험했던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야기합니다. 이전까지 음식에 대해 이렇게 깊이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음식을 통해 명상을 하다 보니 삶의 의지도 생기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겠다는 희망도 생깁니다. 그러면서 행복해진다고 말하는데요. 이처럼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의미를 넘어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의미를 더하고 있는 한식이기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